형님들 누나들이 조심해야 될 거는 네이버, 예, 두나무, 어, 요거 인수한 시그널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. 뭐가 다 타도 이상하지 않아. 당연한 거야. 두나무. 그리고 지금 조금 까고 있는 게 뭐냐면 빗썸 약간 까는 분위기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. 근데 빗썸 자체가 투명하지 않기 때문에 표면적으로 이렇게 보이지만은 전체적으로 빗썸도 거의 같다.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은 다 어디로 넘어가고 있다? 같은 느낌 아시겠죠, 형님들? 그리고 터키에서 자금 세탁 방지 위해서 암호화폐 계좌 동결 법안 추진, 요거 국내에서도 당연히 진행됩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업비트에서 출금을 조금 해봤어. 출금을 조금 해봤는데 그 다음날 패스인가 여기서 제 신용정보 조회한 기록이 뜨더라고. 신용정보 조회한 기록이 두 개가 뜨더라고. 그래서 제가 출금할 때마다 저의 신용정보가 조회가 되고 있고 제가 수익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이 체크되고 난 후에 출금이 이루어진다는 거. 그래서 형님들 누나들 생각하셔야 되는 거, 자산은 있는데 수입이 없다. 이게 증명이 어느 정도 안 되면 출금되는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본사를 찾아가면, 본사를 찾아가면은 조금 빨리 진행되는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거. 금융당국 간담회에서 제외된 빗썸, 예, 네이버, 업비트 동맹까지 겹쳐서 이중 압박. 빗썸은 사실상 뭐 이쪽 저쪽 그냥 넘어갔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솔직히 별 거시기 없습니다.